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김밥을 싸볼 겁니다. 김밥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를 보고 따라하시면은 신기한 김밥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일단 처음부터 신기한 김밥을 만들어서 보여주겠습니다. 뭐요? 내가 난다.
이거 너무 많이 넣었는데? 조금 알파파 발견. 알파파 넣어야지. 알파파가 몸에 좋으니까. 알파파. 됐습니다. 오, 알파파 두 개 들어갔네. 이제 색종이 접기에서 대문접기 알죠? 대문접기를 먼저 한쪽만 해주고요. 두 쪽을 이쪽과 이쪽을 하는 게 아니라 이쪽을 먼저 한 다음에 또 이쪽, 또 이쪽, 또 이쪽, 이쪽, 이쪽 이렇게 하면은 요술 막대 모양으로 할 수 있는데 밥을 다 전체로 김 모양으로 다 싸면은 그 다음에 대문접기 한쪽, 두 쪽, 세 쪽을 접어서 그 옆을 보시면 회오리 모양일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아까부터 먹은 건 죄송한데 계속 손에 붙어요. 됐습니다. 완성이에요. 오. 이것 보세요. 일단 회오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건 일단 회오리예요. 여기 알파파까지 넣으면 완전 맛있습니다. 그러면 안녕.